전공의들의 공백이 장기화되면서 서울 시내 권역응급의료센터 대부분이 일부 진료를 제한하는 등 응급의료 현장에도 빨간불이 켜졌다. 중앙응급의료센터 종합상황판에 따르면 지난 구일 오후 네 시 기준 서울 시내 권역응급의료센터 일곱 곳 중 여섯 곳이 진료 불가 등 응급실 메시지를 표출하고 있다. 권역응급의료센터는 중증 응급환자의 진료를 담당하는 거점 병원으로 상급 종합병원 또는 삼백 병상을 초과하는 종합병원 중에서 지정된다. 지난해 오월 기준 전국에 마흔네 곳이 있다. 서울에는 서북권의 서울대병원, 동북권의 고려대 안암병원 서울의료원, 서남권의 고려대 구로 병원 이대 목동병원, 동남권의 한양대 병원 강동 경희대 병원 등 일곱 곳이 있다. 서울대 병원의 경우 지난 오일자로 안과와 이비인후과의 진료 불가 메시지를 등록했다. 이에 오후 여섯 시 이후부터는 안구 파열 환자 혹은 진단된 망막박리 환자를 제외하고는 안과 진료를 받을 수 없다. 이비인후과도 오후 여섯 시 이후부터 기존 수술 환자만 진료받을 수 있다. 고려대 안암병원은 지난 팔 일 인력 부재 사유로 안과 응급수술이 불가능하다고 안내했다. 한양대병원은 칠 일자로 인력 부재로 인한 비응급, 경증 환자, 정신과 입원 환자, 중증 외상 환자, 안면부 제외 단순 열상 이십사 시간 수용 불가 메시지를 등록했다. 이어 구 일에는 안면부의 단순 열상 환자 수용이 가능하지만 봉합까지 대기가 필요하며 주취자 열상의 경우 수용 불가하다고 안내했다. 다만 소아는 적극 수용 가능함을 알렸다. 고려대 구로병원은 팔 일부터 이비인후과의 평일 야간 주말 공휴일 응급진료 및 전원 수용은 불가하다고 알렸다. 이대 목동병원은 구 일부터 성형외과 의료진 부족으로 매일 영 시부터 오전 여덟 시까지 단순 봉합이 불가능한 상태다. 강동 경희대병원은 현재 성형외과, 구강 악안면외과, 정신건강의학과 환자의 응급실 진료가 불가능하다. 이날에는 신경외과 뇌 관련 진료 불가 메시지가 추가됐다. 전국 마흔네 곳 권역응급의료센터의 상황도 좋지 못하다. 보건복지부에 따르면 지난 이 일 기준 산부인과, 응급, 뇌출혈 수술 등 스물일곱 개 중증 응급질환 중 진료 제한 메시지를 표출하는 권역응급의료센터는 십오 개소였다. 다만 정부는 응급실의 일부 진료가 제한되고 있지만 여전히 운영되고 있음을 강조하고 있다. 복지부는 전날인 팔 일 기준 응급실 사백팔 개소 중 삼백구십사 개소가 병상 축소 없이 운영됐고 사월 첫째 주 응급실 중증 응급 환자는 전주 평균 대비 일 점 육 퍼센트 증가했다고 밝혔다. 여기에 더해 권역응급의료센터 응급실 근무 의사 수는 사백팔십육 명, 중환자실 근무 의사 수는 사백이십구 명으로 전주와 유사한 수준이라고 덧붙였다.